안녕하세요. 자동차 순정옵션 개조 전문 케이엔오토웍스 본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작업은 그랜져IG 순정 전동 트렁크 장착입니다. 무거운 트렁크를 전동의 힘을 사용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에스유브이나 고급 세단의 전유물을 넘어서 이제는 트렁크 활용이 많다면 추천드립니다. 골프장이나 마트, 여행지 또는 생활에서 트렁크를 우아하게 컨트롤 해보세요. 내부와 외부 스위치로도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순정 리모컨으로도 트렁크를 열 수 있습니다. 또 스마트 트렁크 기능 체크를 통해서 별다른 스위치 컨트롤 없이 키를 소지한 채 트렁크 근처에서 약 삼 초 정도 머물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린답니다. 너무 편하겠죠? 비가 오는 날이나 양손에 짐이 가득할 때에 해당 기능을 사용하시면 양손이 자유로워서 너무 편하답니다. 지저분한 땅에 물건을 내릴 필요도 없고 또 트렁크를 열고 닫느라 옷이나 손을 버릴 필요가 없어요. 우아하고 품위 있는 생활을 도와주는 스마트 테일게이트 장착을 원하신다면 깔끔한 작업 그리고 순정 옵션 개조 전문 튜닝샵인 케이엔오토웍스로 문의주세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작성자가 힘낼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